자, 손을 머리 위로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그 다음 어디 할까요? 어우, 배운 사람은 역시 다르네. 자, 시작. 하나, 둘, 셋. 그 다음 배. 역시 배운 사람은 아무래도 하버드 다 나오셨는가 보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것을 자, 위로 손을 쭉 올리면서 좋다. 시작. 좋다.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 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다. 자, 우리나라 노래 중에서 세계 음악가들이 모여가지고 아, 진짜 아름답고 구슬프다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유네스코에서 지정해준 노래가 있어요. 뭘까요? 와, 어제 저한테 개인 교습 받았구나. 아리랑 노래입니다. 자, 아리랑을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 좋다. 나를 버리고 가시느니 좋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 좋다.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로 가볼게요. 자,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좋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 좋다. 나를 버리고 가시느니 좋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 좋다. 자, 이번에는 아래 위 섞여서 한 번씩 해볼게요. 자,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좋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 좋다. 나를 버리고 가시느니 좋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 좋다. 자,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해봤는데 어떻게 세요? 마음이? 예. 어떻게 푸근해지죠? 예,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 생각나고 그런 푸근해지는 마음이 있으니까 자주 부르셔가지고 머리도 두드려주고 어깨도 두드려주고 배도 두드려주고 함께 하시면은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